yeah <laughs> 어야 응? 안녕 김마 <laughs> 저기 응. 저 열매 좀 먹어봐 열매? 어. 저거 먹으면 안돼 아 왜? 저거 먹으면 어. 하나님께서 어. 죽을지가 못 보는데 그걸 믿냐 너는? 어? 저걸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 <웃음> 하나님처럼? <웃음> 하나님처럼, <웃음> 야, <먹어봅시다. 웃음> 하나님처럼. 그렇지 안 돼! <laughs> 괜찮아. 응? 먹어봐. 자, 맛있게 생겼잖아 괜찮아. 빛깔도, 어이지 아... 아, 저러... <laughs> 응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지 <laughs> 먹어, <laughs> 먹어, 먹어, 먹어. 먹어! 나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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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너로 여자와 원두가 되게 하고, 음, 내 후션도 여자의 후션과 원두가 되게 하니, 여자의 후션은 내 머리에 상하게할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 상하게 걸친이야. 아멘 아이고, 면서 아 정말. 오, 아이고. 아니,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고? 아, 정말 나하고 결혼 나는데 어떻게 아기를 가져? 아, 아, 당장 가서 파혼해야지. 아 지금 어두워졌잖아. 아, 내일 가야겠다. 좀좀 좀 자고. 아, 아, <목소리> 아, 맞 <목소리> 아, <목소리> 아, 아, 어이 아, 깜짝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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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천사님 아, 시네 아, 아, 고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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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, 이이름 아, 아, 간다간다 함께 팀 보너스 16전 선배들 맞아 주죠 모두들 다녀라 다녀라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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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페인이 강이니, 시씨이니